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죄악 엮어서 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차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나는 구원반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험한 시험 물결 달려들어도 전혀 겁내지 않죠.
새싹 필요 없어요. 주님 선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허브 영리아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여러분, 지금 보이는 이 그림은 제가 지난 한 주 동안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둔 그림이에요. 이 그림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와, 멋지다, 참 잘 그렸다 라며 좋아했어요. 이렇게 칭찬을 받을 때마다 제 기분도 좋아졌어요. 제 그림을 칭찬해주는 사람이 매우 소중하게 생각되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에이, 이 그림은 별로야. 그림을 참 못 그렸다 라며 싫어했어요. 그런 말을 들을 때 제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래요. 기분이 무척 나빴어요. 내 그림을 싫다고 말하는 그 사람이 저도 싫어졌어요. 여러분은 나를 칭찬하고 좋아하는 사람이 좋은가요? 아니면 나를 싫어하고 나에 대해서 나쁘게 말하는 사람이 좋은가요? 그래요. 누구든지 나를 칭찬하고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할 거예요. 하지만 나를 싫어하거나 괴롭히는 사람을 좋아하는 일은 어려워요. 나도 그 사람을 싫어하게 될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누군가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싫어하기도 해요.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하나님은 누구를 소중하게 생각하실까요? 그 답을 성경에서 찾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요나서 4장 11절을 전도사님과 함께 따라 읽어볼까요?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요나서 4장 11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으며 살던 니느웨 사람도 아낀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분이세요. 이 세상에 하나님께 소중하지 않은 사람은 없어요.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을 힘들게 하거나 괴롭히는 사람도 소중할까요? 말썽쟁이나 욕심쟁이도 소중할까요? 그러면 내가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도 하나님은 소중하게 여기실까요? 요나의 이야기를 통해 함께 알아보아요.
여러분, 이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 요나예요. 어느 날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너는 앗수르의 큰 성 니느웨로 가라. 그리고 니느웨 사람들에게 그들의 죄 때문에 니느웨 성이 무너질 것이니 어서 회개하라고 전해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어디로 가라고 말씀하셨나요? 맞아요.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어요. 요나는 그런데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가는 배에 탔어요. 요나가 왜 이러는 걸까요? 요나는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싶지 않았어요. 사실 니느웨 사람들은 북이스라엘을 오랫동안 괴롭혔어요. 북이스라엘 백성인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을 미워했어요. 그래서 니느웨 성이 무너지고 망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거예요. 만약 요나가 니느웨에게 가서 회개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니느웨는 망할 거예요. 요나는 그렇게 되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니느웨 사람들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셨어요. 하나님은 니느웨 사람들도 소중하게 여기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마음도 모르고 요나는 니느웨 반대쪽으로 가는 배 아래에서 잠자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폭풍이 몰려와서 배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바람이 점점 거세지고 파도가 높아져 배가 뒤집히려고 했어요. 큰일 났다. 이러다가 모두 바다에 빠져 죽을지도 몰라. 배를 가볍게 하려고 모든 짐을 바다에 던졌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사람들은 각자 자기가 믿는 신에게 기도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그때 잠에서 깬 요나는 하나님이 큰 폭풍을 보내셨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요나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이것은 모두 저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저를 바다에 던지세요. 그러면 폭풍이 멈출 거예요. 결국 요나는 바다 한가운데에 던져졌어요. 풍덩! 배에 탄 사람들이 요나는 바다에 던지자 큰 바람이 멈추고 파도가 잔잔해졌어요. 요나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요나가 바다에 빠질 때 커다란 물고기가 요나에게 다가왔어요. 그러고는 한 입에 요나를 꿀꺽 삼켰어요. 하나님이 큰 물고기를 보내 요나를 살리신 거예요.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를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저를 용서해 주세요. 앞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겠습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3일을 지냈어요. 그 후 하나님이 물고기에게 요나를 땅 위에 뱉어내게 하셨어요. 그러고 나서 하나님이 요나에게 다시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니느웨로 가라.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니느웨로 갔어요. 그러고는 니느웨 성안을 돌아다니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의 잘못을 회개하세요. 하나님께로 돌아오세요. 그렇지 않으면 성이 무너지고 니느웨는 없어질 것입니다. 요나의 말을 들은 니느웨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놀랍게도 요나의 말을 들은 사람들이 죄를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저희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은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해 주셨어요. 그래서 니느웨 성을 없애지 않기로 하셨어요. 요나도 회개하는 니느웨 사람들을 보았어요. 하지만 요나는 하나님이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해 주시는 것이 싫었어요. 아직도 니느웨 사람들이 미웠기 때문이에요. 그러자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니느웨 사람들을 보아라. 옳고 그른 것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 저렇게 많단다. 내가 저 사람들을 아끼는 것은 당연하단다. 하나님께는 이스라엘 사람과 니느웨 사람이 똑같이 소중했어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소중히 여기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요나가 하나님의 이러한 마음을 알기를 바라셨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요나처럼 누군가를 미워할 수 있어요. 나를 힘들게 하거나 괴롭혀서 나와는 너무 달라서 겉모습이 마음이 들지 않아서 여러 가지 이유로 다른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도 모두 소중히 여기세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도 나와 똑같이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그 사람들을 미워하면 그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과 같아요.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들 때 우리는 그 사람을 소중히 여기려고 노력해야 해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것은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는 것 같아요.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들 때 우리는 그 사람을 소중히 여기려고 노력해야 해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것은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는 것과 같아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도 미워하는 사람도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사람도 모두 하나님의 소중한 사람들임을 기억하기로 해요. 다 함께 저를 따라 외쳐보세요. 모든 사람을 소중히 여겨요.
이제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요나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고자 하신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떤 사람들은 좋아하고 기뻐하고 사랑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미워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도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의 마음으로 모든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